나의 기쁨 나의 소망 되시며 나의 생명이 되신 주, 밤낮 불러서 찬송을 드려도 늘 아신 마음 뿐일세. 나의 사모하는 선한 목자는 어느 꽃다운 동산에 양의 무리와 늘 함께 가셔서 기쁨을 함께 하실까. 길도 없이 거친 넓은 들에서 갈 길 못 찾아 애쓰며 이리 저리로 헤매는 내 모양 저 원수 조롱하도다. 주의 자비롭고 화평한 얼굴 모든 천사도 반기며 주의 놀라운 진리의 말씀에 천지가 화답하도다. <clears throat> 나의 진정 사모하는 예수님, 음성조차도 반갑고 나의 생명과 나의 참 소망은 오직 주 예수 뿐일세.
아멘.
아멘.
아멘. 장선아 형제님께서 대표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화요일을 맞이하여 사역을 마치고 이 공동체 사모에서 예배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기쁘게 받아주시옵소서. 언제나 항상 주님의 그 바르신 길로 이끌어 주시며 항상 사역을 할 때 늘 주님이 주시는 마음으로 사역에 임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언제나 항상 주님께서 저희들을 이끌어 주시고 언제나 모르는, 모르는 것들을 주님께서 가르쳐 주시고 또한 우리 김재남 형제님께서 말씀을 선포하실 때 부디 주님이 주시는 마음과 주님이 주시는 말씀으로 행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앞에 언제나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로마서 오 장 일 절에서 오 절 함께 하겠습니다. 로마서 로, 로마서 오 장 일 절에서 오 절 함께 하겠습니다.
오 장
오 장 일 절에서 오 절 말씀을 함께 어, 저희 오 절 짧으니까 다 함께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또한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믿음으로 서 있는 이 은혜에 들어감을 얻었으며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고 즐거워하느니라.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로다. 소망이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아니함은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은 바 됨이니. 아멘. 오늘의 함께 나눌 말씀은 로마서 오 장 일 절에서 오 절 말씀입니다. 저희가 저저번 주와 저번 주 사랑과 그리고 두 번째 믿음에 대해서 저희가 함께 나누었습니다. 오늘은 어, 어떻게 보면 시리즈라고 볼 수도 있는데 마지막으로 소망에 관해서 함께 나누겠습니다. 어, 성경에서는 믿음, 소망, 사랑이라는 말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믿음, 소망, 아니, 믿음, 소망, 사랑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고 하는데 저희 개인적인 생각은 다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사람들이 어떤 사람은 사랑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성령님이 먼저 사랑을 주셔서 어, 또 믿음을 얻게 하시고 그 믿음이 생겨서 사랑할 수 있는 마음이 생기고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분이 계신가 하면 어떤 분은 어, 믿음을 먼저 주고 그 다음에 믿음으로써 소망을 얻고 소망을 얻어서 다른 사람까지도 사랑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을 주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믿음, 소망, 사랑 그 세 가지인데 사람마다 하나님, 성령님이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은 다 다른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받는 그 마음대로 각 사람들이 어, 그런 걸 가지고 이렇게 이 땅에서 사는 동안 살아갔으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읽은 내용 중에 마지막 오 장 오 절을 한번 다시 한번 함께 읽겠습니다. 아, 제가 읽게, 대표로 읽겠습니다. 소망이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아니함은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은 바 됨이니. 아멘. 네, 이제 이 로마서 오 장 일 절에서 오 절은 어, 소망에 관련된 말씀이 좀 있어요. 그래서 오늘 제가 함께 나누고 싶어서 어, 제가 이렇게, 어, 마음을 이렇게, 음, 준비해서 왔습니다. 그래서 그 저희들은 <clears throat> 제 소망은 그래요. 제가 이 세상에 소망을 두었을 때는 정말 뭐 지금까지도 이 세상에, 이 세상 것에 소망을 두고 살아가요. 그게 사실이고, 네, 그래서 참 그래서 소망을 두고 삽니다. 근데 제 과거를 봤을 때도 제가 노숙을 하게 된 이유도, 어, 뭐 이 세상에 소망을 두고, 그죠? 나 혼자 잘 먹고 잘 살기 위해서, 평안한 삶을 누리기 위해서, 어, 그래서 돈을 벌고자, 그래서 그러한 제 욕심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그러니까 이 세상에 소망을 두고 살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로 인해서 이제 가족과 떨어지게 되고, 또 친구들과 멀어지게 되고, 어, 그래서 이 세상 그 누구도 저에게 관심을 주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세상에 소망을 두면 결국 자신 스스로가 부끄러워지는 그런, 뭐랄까, 부끄러워지는 자신이 될 수밖에 없어요. 이 세상에 소망을 두고 살아가면. 근데 오늘 함께 나눈 말씀 중에 오 절 말씀이 정말 우리가 하나, 이 세상에 소망을 두지 않고 하나님 나라에 소망을 두고 산다면 정말 하나님은 그 소망을 부끄럽게 하지 않으신다는 거죠. 정말 이 세상의 소망은 썩어지고 없어질 소망인데 정말 우리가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의 소망을 두고 살아간다면 하나님은 분명히 우리에게 그 소망을 주실, 선물로 주실 거고, 그로 인해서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은 바 되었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네. 그 소망에 대해서 제가 또 이제 한 가지 준비한 게 또 있어요. 제가 좀 이렇게 찾아봤어요. 과연 우리가 생각하는 소망이 뭘까? 우리 이렇게 인간들이 이렇게 세상에 살아, 이렇게 말을 할 때, 대화할 때 간혹 희망이라는 말도 씁니다. 희망. 근데 과연 소망과 희망은 무슨 차이가 있을까? 혹시 어떤 마음에 또 이렇게 좀 아시는 분이 계시면 말씀 좀 해주시겠어요? 희망은 어떤 것 같고 소망은 어떤 것 같고.
음, 희망은 내가 열심히 노력해서 이런 것이, 그러니까 앞으로 내가 눈에 보이는 거 있잖아요.
네. 네. 음.
눈에 보일 때 그것을 붙잡고 싶어 할 때 내가 열심히 노력해서 얻는 게 희망이고, 소망은 그 소망, 그 말씀대로 하나, 그 소망은 보이지 않잖아요.
네. 네. 네.
하지만 몸 마음에는 있어 내가.
음.
근데 이 이것을 내 힘을 할 수 없을까? 이 소망이 하나님, 그 어떻게 쉽게 얘기해서 소망, 하나님의 은혜를 얻는 거지.
네.
근데 세상 사람들은 희망이라 얘기하잖아요. 희망은 내가 열심히 노력해서 얻는 거.
네, 네.
그래서 세상 사람들이 많이 무너지는 거 그거예요. 예, 희망을 갖고 싶은데 그 뜻대로 안 되니까 아 낙심하고 힘들어하는 거예요.
아. 음.
예.
또 다르게 생각하시는 분 혹시
저는 희망이는 미래라고 봐요.
미래요. 어.
내일 희망, 사람은 날마다 내일을 내일 이렇게 믿어가면서 희망 두고 살잖아요.
네네.
소망이라서 내가 간직하고자 하고 내가 갖고 싶은 것이 소망.
네네.
그것이 소유의 육이라고 하죠. 내 소유.
네네. 그러니까 제가 조사한 거를 이렇게 좀 찾아본 것을 한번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네.
희망과 소망의 차이점이 뭐, 과연 무엇일까? 우리는 매일 소망, 소망 하는데 소망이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을까?
네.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희망과 같은 것일까? 저도 궁금해서 한번 찾아봤습니다. 제가 그래서, 음, 한번 읽어볼게요. 어, 소망과 희망 차이. 우선 소망은 우리가 우리 정말 마음으로 여, 염원하는 거, 그리고 또 어떤 사람이 어떤 사람의 꼭 이루어졌으면 좋겠다고 하는 소망, 그게 소망이고요. 희망은 좋은 결과를 기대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희망이 이루어져도 되고 또 이루어지지 않아도 돼요. 오십 대 오십 퍼센트 확률이 반반이에요. 그런 것을 희망이라고 불러요, 우리가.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 나라를 희망한다 그러면 안 되는 거겠죠. 우리는 정말 마음에 염원을 두고 하나님 나라를 소망한다.
그래서
그래서 우리는 소망한다 그래요. 희망한다 그러지 않고. 네, 그러니까 희망이 있는, 희망이라는 말이 다른 표현으로는 절망이라는 말도 통하는 말이 있어요. 절망. 절망이 될 수도 있고 절망적이 않을 수도 있다는 말이. 방금 말씀드렸지만 우리는, 어, 하나님 나라에 희망을 두고 사는 게 아니라 소망을 두고 살아갑니다.
그리고 우리 정말 누구를 위해서 아, 저분이 정말 잘 됐으면 좋겠다, 뭐 하나님을 만나기를 바란다. 그럴 때 아, 정말 나는 소망한다. 그럴 때 이렇게 소망한다라고 이렇게 의미를 써요. 근데 아, 저 사람이 정말 하나님 만나기를 희망한다라는 말은 조금 소망이란 단어보다는 약간 부적절하다. 그래서 소망과 희망의 차이점은 그거라고 제가 봐요. 그래서 오늘 함께한 이제 소망 이렇게 나눴는데, 또 저희가 이제 첫 번째, 더 첫째 날, 둘째 날, 셋째 날, 그래서 첫째 날 사랑, 그리고 둘째 날 믿음, 그리고 오늘 이제 마지막 시간이 돼요. 믿음, 소망, 사랑 중에 오늘 소망. 그래서 오늘 마지막 시간으로 했고, 그래서 저희들도 이제 뭐랄까, 이 세상 썩어 없어질 것들, 소망, 정말 어떻게 보면 이 세상 것은 소망이 아닌 희망 같아요. 희망사항. 전 희망사항이라고 봐요. 그냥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고, 잡을 수도 없고 못 잡을 수도 있는 불확실한 것에 우리가 그것에 매여서 묶여서 살아간다는 거죠. 근데 정말 우리가 어, 정말 믿음으로써 살아간다면 정말 백 퍼센트 이루어지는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것이 정말, 예? 예. 어떻게 보면 로또 당첨의 확률 따질 수는 없는 정말 정말, 예, 백 퍼센트. 그래서 저희가 앞으로 살아가는 데 있어서 또 프레이포유 사역을 하는 데 있어서 저희가 삼 일 동안 함께 나눈 믿음, 소망, 사랑을 그 마음에 항상 새겨서 사역을 해, 할 때도 또 공동체에서 형제들과 지낼 때에도 그런 마음을 품고 하루하루 살아가는 우리 정말 멋진 형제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예, 오늘 이렇게 함께 나눠주셔서 감사하고, 오늘 정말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 우리 함께 기도하고 제가 기도하고 예배 마치겠습니다. 예, 주님 오늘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정말 오늘 사역하는 가운데 정말 그곳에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멘. 네, 사랑의 주님, 오늘 이곳 영등포에서 어, 정말 영등포 삼 호 공동체에서 예배를 하였습니다. 어, 주님 한, 이, 이곳에 이 자리에 함께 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 또 첫째 날, 둘째 날에 이어서 오늘 소망에 대해서 함께 나누었습니다. 정말 우리 나눈 대로 또 각자의 마음에 새긴 대로 앞으로의 삶 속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어, 사역을 할 때나 또, 어, 일상생활을 살아가면서 그런 마음을 품고 살아가는 우리 형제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지켜주시고, 또 저희가 너무나도 많이 부족합니다. 그때마다 저희 머릿속에 심어주셔서 절대로 살아가는데 잊지 않는 그러한 말씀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끝까지 하나님 함께 해주심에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